이공이오 LCK 챌린저스 리그 결승 진출전입니다. 오, 소보로가 왜 여기 있죠?
오.
네, 고치 점화까지 붙였습니다.
점멸 빼기.
아니 그러게요.
점멸 빼기.
예, 이게 왜 여기 어, 어, 오, 배짱 두둑한 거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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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자, 아래쪽으로 시야를 뚫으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빈센조도 계속해서 bottom 듀오 선수들을 케어를 해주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오른은 그냥
사실 전령은 웬만하면 그래도 한번 나와보긴 하거든요.
네, 맞죠.
선수들이. 딱 원코어 타이밍 좀 지났을 때 젠이 되니까.
음.
근데 아예 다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우리 뭐 편안한 잠을 위해서라면, 숙면을 위해서라면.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빈센조가 구띠와 함께 밀고 들어갑니다.
빈센조가 살짝 상황 보고 있고 짜부씨. 예, 조금 세게 나오긴 하죠.
네.
조금.
위에 쪽에서
사이온 쿵!
어, 뒤잡혀요.
사이온이 내려와요.
일단
엘리트가 맞아줬고
일부러 맞았어.
엘리트가 맞았고
일부러 맞았어. 일부러 맞았어.
네, 뚫게 있거든요. 어, 이거
그리고 살짝
그리고 그리고
소보로가 많이 맞아요.
이용했는데요? 아니 소보로 살짝 이용했는데요?
터졌는데요, 소보로.
갔어요, 소보로.
아니 바로 죽었는데요!
어?
자, 그러면
게다가 케이틀린 킬?
자,
어!
난리 났는데요, 이러면?
자면서 체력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 T 원 e스포츠 아카데미 선수들.
맞습니다. 이러면 바위게도 빈센조가 먹고 케이틀린 일 킬에다가 top 타워 계속 채굴해 가면은 전령 싸움도 할 만한 여건이 나오거든요, 이러면?
네.
그렇죠. 그리고 다이애나가 순간이동 없어요. 근데 bottom 라인 계속 미는 거 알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더 공격적으로 밀어넣으면서 책을 더하고 편하게 플레이하고 있는 거죠.
어, 이러면 스매시도 thank you죠.
어유.
오. 전령에서 어떤 판단할지.
음.
싸, 싸워볼까?
와, 근데 이게 앨리스도 일 코어가 떴고
할만한가? <laughs> 네.
네.
할만해 보이긴 하지만 이게
그렇죠.
일어나요?
케이틀린이 한 번 죽으면은 진짜 거의 없는
<laughs>
네.
챔피언이 된단 말이에요.
이거 뭐 기상시간 맞아요?
그렇죠.
기상시간이에요?
오, 예.
예.
여기서 살짝
오.
네.
시야 이용해서.
네. 그래서 먼저 칩니다.
아, 그냥 주자.
아, 진짜?
오, 와요.
아니야, 싸우자.
아닌데요?
와요.
싸우자, 싸우자.
일어나는데요?
싸우자.
싸우자.
자, 시간이 됐습니다.
이 타이밍은 할만하다, 할만하다.
네,
구띠까지
이천!
할만하다.
왔어요. 자, 만개 떨어지면서 안쪽에
와, 오, 일단 만개, 만개.
케이틀린
엘리트! 아! 한 방에 터졌어요!
케이틀린이 터졌어요. 터졌어요.
터졌어요.
그리고 클라우드도 위험합니다, 이러면.
이렇게 되면 아,
빅토르!
네.
구띠까지
그리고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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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위쪽에서 대장장이 시대부를
빅토르!
빅토르!
야! 터집니다!
해태도 위험!
해태 해태.
오.
오, 오?
오, 이걸 그냥 아니 진짜
네.
이거는
소보로
들어갑니다.
시간 끈 거죠?
아니 진짜
네.
이거 시간 끈 거예요.
네, 터프한 선수예요.
그러면 빈센조 와줘!
터프한 선수예요.
아, 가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존 비엔케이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그렇게 내버려두지 않을 거예요.
어, 엘씨.
맞습니다.
예, 드래곤도 예.
어이구.
오.
자, 그리고 또다시 해태 잡으러 옵니다.
어, 이거 해태 점멸이 없거든요?
오,
해태, 해태, 아이.
해태 점멸이
오, 이거 해태 이거 오브젝트 깨지면 또
그래서
없거든요!
죽겠는데요, 해태도?
반대로 뛰어요?
아, 죽었습니다.
예.
아, 해태도 가는데요. 네.
아, 이게 한 번 일어나면 후유증이 좀 큽니다.
그러니까요.
예. 물론 미드를 최대한 뭐 두들길 것 같긴 한데,
네. 그래도 커버를 오고 있거든요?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네, 밀진 못하고요.
네.
네. 아, 이거.
어, 근데 지금 해태가 좀 깊은데요?
해태가 또다시 네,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해태가 좀 깊은데요? 예.
그러면 아타칸?
어, 칩니다.
오, 일단 칩니다.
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나가야 되나?
막아야 돼요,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일단 자리를 잡, 자리를 좀 잡아보자.
정확하게.
사이온 위치, 사이온
이거 나가
커리어!
위치,
나가는 거 맞아요?
니코 뒷자리!
사이온 위치 파악해야죠.
니코
사이온.
나가야 돼요?
뒷자리! 니코
어, 이천
그러면 이거 아, 와!
뒷자리! 코티!
와,
잘
끌어먹었어요, 그래도?
끌어먹었어요.
만개!
끌어먹었어요.
어?
만개.
근데 스매시가 뒤쪽에서 구도가 잘 잡히고
그리고
그러면, 어, 코티 킬!
어? 네. 안쪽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이애나 들어갔고요.
다이애나! 다이애나 들어가요!
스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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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카이사. 예. 그리고 한 번 더.
스매시!
데이터가 스매시를
스트레스가 결국에는 죽을
스매시! 스매시
잡아냅니다.
수밖에 없고요.
죽었어요. 코티가?
그리고 윌로가 또 캐리하는 각 나오는 거 아닌가요?
에노시를? 코티가 에노시를?
에너지를 잡긴 했는데,
에너지 그러면 삼 대 이, 삼 대 이
빅토르는 살 수 있나요?
예, 이거는 다
피티까지
Triple kill!
들어갔을 그림인데요.
triple kill 비세조까지 이렇게 되면 잡아 quadra kill
콘!
Quadra kill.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아직도 니코가 안 나왔어요, 케이틀린.
이게 조금 있으면 네, 드래곤도 먹으면 삼 스택인데요.
맞습니다.
네.
예, 예, 이거 전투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아, 이렇게 지금 데이터가 앞쪽에 있으니까
이런 노플인 챔피언들 뭐 대거 지금 전멸 빠져있는데
네.
부담스러워요.
볼까요?
아, 티원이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요, 이거?
애매하다, 애매하다,
아,
뭐 하기가
애매하다,
그냥 네, 그냥
힘든데요?
애매해.
내주자, 내주자. 네. 어, 근데 전투 전환 뒤쪽에서
그래서 사이온이 갑니다!
먹었으니까.
자, 해태가 한번.
먹었으니까 해보는 거죠.
어? 어, 앨리스?
근데
오, 앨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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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가 자, 반대 뒤쪽에서
앨리스. 예, 앨리스 죽을 수밖에 없고요.
예.
예,
밀립니다.
이러면 다이애나,
그리고
데이스타 한 턴
다이애나.
그 다이아나가 한번
좋냐?
막아줬고요.
살았어요.
대량학살 강타 안쪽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스카너 위험 아니에요? 스카너?
다이애나 들어오기!
다이애나 다
사이에 갈 수 있답니다.
다
에너지가
들어가봐요.
때려요!
뒤쪽에서 쓸어담습니다.
다 씁니다!
아, 남아있습니다.
빅토르가 살아있긴 하지만 다시 한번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한타 대승.
빅토르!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지옥의 이지선다.
마르는데요. 네.
예, 보여줄 수 있는 타이밍이 슬슬 다가오고 있고, 그러니까 좀 버티고 있긴 한데, 음.
약간 어, 네.
그러니까 실점을 여기서 더 하고 있는 건 아니긴 한데 마구월드 이상 격차가 이미 벌어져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 카이사도 템이 더 나와요.
어우, 집에 가서 네. 네, 어우, 어, 피바라기까지.
우와, 사코가 나왔습니다.
네.
아니, 지금 비엔케이 피어엑스는 그냥 오브젝트 치고 싸움하면 돼요.
네. 그러니까 나왔어요?
나왔어?
네.
바로 나왔다고 나왔어?
나왔어? 어, 고치 맞았어?
나왔어?
어.
어, 가, 가려워.
나왔어?
근데 이거 왜 체력이 안 달죠, 이거?
예.
어.
가렵다.
버그인가요? 네.
때려봐.
갑니다.
네.
난 맞는 걸 좋아해.
다이애나 왜 이렇게 세요?
날 때려.
예, 아니요, 잠깐만, 딜 보세요, 딜 보세요.
네.
예, 둘이 친 건데 왜, 뭐예요, 저거?
아, 이거 뭐예요, 이거? 둘이 치는데
예, 뭐예요?
아니, 들어와
왜 이렇게 빨라요, 이거?
이거 뭐 치다가, 어,
보든가.
속도가 대장장이 신의 무릎.
오른, 오,
들어와 보든가. 만개.
자, 뒤쪽에서 만개!
예.
아, 커리어 손해로 한번
그래도 예, 어떻게든 막
그래도 빅토르 빅토르
띄우고
예,
빅토르 빅토르
날라갔어요.
또 막할 것 같은데 끝까지 못
자, 그래도
빅토르
봐요.
아케인 폭풍!
와, 어떻게
카이사
아케인
마무리가 되긴
죽었어요.
폭풍!
했어요. 되긴 했어요.
카이사 죽었어요.
됐어.
오!
이걸!
대박!
와!
이걸 버텼어요. 그리고 아케인 폭풍 이거 커지는 거.
우와!
우와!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제가 뭘 본 거죠?
와, 뭐예요 이거?
네.
그리고 이거는 줄 수밖에 없는 게
예, 이게 그리고
네.
티원의 미드 원딜이 점멸이 다 빠졌어.
맞아요. 그러니까 점멸 유무가 또 엄청 중요하잖아요. 이 위치 맞으면
맞습니다.
네.
빅토르 케이틀린 다 노플이에요.
음. 그러니까 비엔케이 네.
다이애나 카이사 점멸 있어요. 그리고 장도가 이십 초인데요.
장로 이십 초요. 이거는 어떻게 해요? 줘요?
바론 주고 장로는 싸워야 돼요.
와!
네. 어.
네, 이거 잠깐만요. 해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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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인데
그리고 방금 만골드 차이, 아, 이러면 장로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대로 지나갑니다. 기차가 지나가요. 아, 저게 결승으로 가는 기차였었는데
바로를 주고 장도를 주고
장로를 주고 이거 막을 수 있나요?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일단 톱쟁이, 일단 톱쟁이.
네, 일단 뭐 줄 거 다 주고 최후의 공성 쌍둥이
네.
데이스타, 데이스타 들어올까 보고 있어요.
포탑. 아, 근데 이거
이것도 한번 막아보시지. 오른쪽
데이스타 각 보고 있어요.
데이터 띄우고 안 돼요.
아, 근데 이건 애매한데요. 애매한데요.
안 되는데요.
예.
예.
그리고 장도가 아직도 일 분 넘게 남아있어요.
일본을 어떻게 버텨요 지금?
예. 비엔케이 피어엑스 이대로
어, 어.
아, 빈센조
이대로
적당히 맞아야 돼요, 그래도.
앞쪽에서 적당히 맞는 것도 아파요.
이대로 와!
들어갑니다.
아!
펑 터집니다.
터졌어요.
더블 킬.
어, pentakill!
이제 triple kill.
Pentakill!
어?
아!
오, 예.
네, pentakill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승전으로 올라가는 팀 비엔케이 비엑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Quadra kill.
제제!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였습니다.
와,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본인들이 주인공의 드라마를 정말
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멋지게 써내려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일 군, 이 군 통합 첫 번째 결승전입니다.
아이,
와!
그렇습니다. 와, 플레이오프 하이산에서 패자수에서 지금 비오파이브를 다 이기면서 케이티를 만들어갑니다.
대단합니다. <laughs> 이거 몇 번을 이긴 거예요, 이거? 네.
케이티 나와!
와, 진짜 밑바닥의 끝에서 올라왔거든요.
와. 더 이상 잃을 게 없었던
진짜 대단합니다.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였습니다.
아이씨.
게다가 마지막 오 세트도 미드 다이애나라는 조커 픽으로 이겼어요.
그러니까요. 지난 경기에서는 아지르 풀어주고 아우렐리온 솔로 이기질 않나.
네.
그러니까요.
야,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대단하네요. 피오지는요.
데이스타!
데이스타! 진이 나와!
오늘은 니가 스타, 데이스타,
예.
네.
네, 최고의 스타.
결국 우승하면은 첼챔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예.
네, 슈퍼스타, 네, 여러 가지 스타.
<laughs>
야,
데이스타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고 나서 세트 패배하고 나서 되게 분해하는 모습이 나왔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진짜 오 세트에 하드 캐리했습니다.
네,
예.
다이애나로.
대단합니다.
야.
계속해서 생존에 성공을 하더니 결국 결승전까지 올라오게 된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선수들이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나눠주게 될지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